안녕하세요. 십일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현재 삼 점 영영 퍼센트인 기준금리를 삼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습니다. 사상 처음 여섯 차례 연속 금리 인상이 단행됐습니다. 다만 미국의 통화 긴축 속도 조절 가능성, 안정된 원, 달러 환율 등 여러 상황을 감안해 보폭은 베이비 스텝 영 점 이오 퍼센트 피 인상 수준으로 인상폭을 좁혔습니다. 한은이 금리 인상 보폭을 좁히며 속도 조절에 나서면서 부동산 시장은 우려와 기대가 공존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계절적 비수기로 거래가 많지 않고 금융이자 부담이 가중되고 있어 거래 부진과 매수심리 위축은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기조가 멈추지 않는 한 부동산 시장의 온기가 돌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중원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영 점 육일, 지난주 대비 영 점 영팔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구십삼 점 팔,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영 점 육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전체 육십칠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육백오십오 개로 지난주 대비 이백팔십구 개 감소하였습니다. 영 개 단지에서 매물 영 건이 가격을 올리고 사 개 단지에서는 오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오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여수동 산들마을의 이백십 동 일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팔 점 구억에서 팔 점 일억으로 영 점 팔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금광동 래미안금광의 백삼 동 사 층 팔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오억에서 칠 점 일억으로 영 점 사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금광동 한양수 자인 성남마크뷰의 삼백칠 동 중층 오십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오억에서 칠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육백오십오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백십이 개, 십칠 점 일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삼백오십 개, 오십삼 점 사사 퍼센트, 동일 매물은 십구 개, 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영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삼십 개, 삼십오 점 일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이십팔 개, 삼십사 점 팔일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이십삼 개, 삼 점 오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사 점 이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육십칠 개 아파트 단지에는 백삼십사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삼십육 개 평형에서 이십육 점 팔칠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사 점 삼삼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 점 영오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여수동 센트럴타운 평당가가 삼천사백삼십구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여수동 산들마을 평당가가 삼천삼백팔십사만 원으로 이 위, 중앙동 롯데캐슬 평당가가 삼천삼백오십만 원으로 삼 위, 중앙동 신흥역하늘채 랜더스원 평당가가 삼천백구십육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도촌동 동분당 케이씨씨 스위첸파티오 일 단지, 도촌동 동분당 케이씨씨 스위첸파티오 이 단지, 여수동 연꽃마을 사 단지, 은행동 은행주공 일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